머리, 기둥, 꼬리. 무슨 음표일까요? 팔분음표, 반박자. 머리, 기둥, 꼬리, 점. 무슨 음표일까요? 점, 팔분음표, 반박자, 반. 머리, 기둥, 꼬리 두 개. 무슨 음표일까요? 십육 분 음표, 반의 반박자. 머리, 기둥, 꼬리 세 개. 무슨 음표일까요? 삼십이 분 음표, 반의 반의 반박. 머리, 기둥, 꼬리 네 개. 무슨 음표일까요? 육십사 분 음표, 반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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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박. 팔 분 음표, 점 팔 분 음표, 십육 분 음표, 삼십이 분 음표, 육십사 분 음표. 반박자, 반박자 반, 반의 반박, 반의 반의 반박, 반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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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박. 레인보우 똥강아지들, 꼬리음표, 이름 박자 잘 알겠지요? 미션이에요. 음표를 오선에 그려보고 이름이나 박자도 헷갈리지 않게 잘 적어보세요. 유치부 일 학년은 한 번, 이 학년 삼 학년은 두 번, 사 학년 이상은 세 번. 미션 잘 보고 똑같이 해서 인증샷 찍어보내면 미션 성공! 미션 구에서 만나요. 레인보우 피아노 뮤직.